냅니다.
냅니다.
유지호 패스 연계 일단 지켜냈고요. 다시 정현우.
정현우 열렸어요. 파울이 물립니다. 투가 들어가지 않은 거에 대해서 좀 굉장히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안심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정현우 잘 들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후반의 저력. 이 마지막 왜 본인들이 아울스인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네. 정현우 세 개 모두 성공.
자, 공을 정현우에게, 정현우
네, 정현우. 정현우에게 좀 맡겼어요. 조한동의 스크린 다 따라갔고요. 풀업 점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정현우 추격으로 서 있어요 지금. 네. 경기가 지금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근데 정현우 리듬을 타죠. 정현우.
아, 춤을 춥니다.
네, 왼쪽 돌파 scoop 레이업 정현우.
와, 정현우! 김재현 보고 자신 있게 일 대일 해보라고 지금 벤치 쪽에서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어, 잘 넣었어요.
아, 좋은 무브예요. 김동현 외곽으로 정현우 오픈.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정현우 석점 깨끗합니다. 정현우, 김도영, 조한동, 정연우 석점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들어갑니다. 정현우.
정현우의 삼 득점.
도영.
김도영, 정현우에게. 김민호 handoff 정연우 던지지 못하고요.
지금 투 쓰리 같은 쓰리 투거든요.
네.
정현우 스텝 백 석점 들어갑니다.
야.